네, 안녕하세요. 굿이브닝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오전장에서 우리가 아침에 단타 종목을 찾거나 혹은 당일 오늘 어떤 종목이 강한지, 어떤 테마들이 강한지 알 수 있고, 또 아, 새로운 주도주가 나오거나 새로운 테마가 발생을 하면은 그걸 가장 먼저 우리가 체크를 하고 어, 살펴보기 위해서 검색식을 하나 정도 좀 살펴보면 괜찮은데요. 이 검색식이 어렵게 접근할 부분들이 아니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아, 방법들을 한번 오늘 해보고자 합니다. 아, 검색식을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제 검색식을 간단하게 만들면 또 그만큼 값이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좀 더 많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조건을 하나씩, 기본적인 조건에서 하나씩 추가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로 맞춰가는 것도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저, 조건 검색식을 좀 더 타이트하고 또 세분화 해 가지고 뭐 잡고 싶다 하면 키움증권보다는 대신증권 에이치티에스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키움증권 같은 경우 저도 그냥 기본적인 검색식만 쓰는 이유는 일단 스윙 트레이딩이라든지 좀 길게 끌고 가는 매매에서는 검색식 크게 어, 활용하는 방법이 이제 관심 종목을 찾는 정도에서만 찾고요. 그리고 또 키움증권 검색식이 어, 조건들을 잘 잡아내주지 못해요. 그래서 전반적인 시장 흐름이나 오전장의 종목들을 보고 좀 우리가 빠르게 스킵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운다면 사실 종목이 몇 개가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이제 각설하고 이제 간단하게 좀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면, 먼저 이제 조건 검색식을 킵니다. 조건 검색식을 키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검색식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오전장 강세 종목 검색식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전일 대비 주가 등락률 상위 이백이라고 되어 있고, 시가 대비 주가 등락률 상위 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일 대비 주가 등락은 전일 종가 대비 오늘 얼마나 올랐냐, 전일 종가 그렇고요. 시가 대비 주, 아, 주가 등락률 순위 상위는 백은 시가가 갭상승을 하거나 갭하락을 하거나 나오겠죠. 어, 그러고 나서 거기서부터 상승률이 얼마나 되느냐, 이것과 이거를 동시에 잡는 에, and라는 어, 조건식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잡고요. 그 다음에 체결 강도 이제 백 이상, 뭐 천 이하인데 백 이상만 되면 어, 일단 설정을 해두시면 될 겁니다. 체결 강도라는 게 이제 얼마나 뭐 수급이나 이런 매매 강도가 붙느냐를 어, 측정하는 퍼센티지, 그러니까 지표인데 백 이상 정도면 이제 무난하고요. 좀 강한 종목이거나 수급이 위로 매수만 있고 매도가 없는 상태로 막 느껴지는 그런 종목들은 백오십 이상. 보통은 <clears throat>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백 대가 넘어가고요. 오전장 시가에서는 아, 시가 출발하고 막 수급 붙을 때 있잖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백이 넘어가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보통 백오십 넘으면 높다고 쳐줍니다. 아, 그래서 그 정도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조건식이라는 걸 볼 때 이제 순위 분석, 시세 순위라고 하는 부분에서 전일 대비 주가 등락률 순위, 시가 대비 주가 등락률 순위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이것만 체크를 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설정해가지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이제 범위 지정이나 이제 보통 이제 백이십 일, 적어도 막 이백사십 일선이나 백일 선 위에 있는 종목을 하고 싶다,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넣으면 좋습니다. 근데 넣어도 잘 키움증권에서는 다 잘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범위 지정이라고 하는 게 이제 거래소냐 코스닥이냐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보통 그래도 시가총액 얼마 이상 되는 종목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접, 접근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사실 여기서 이렇게 쓰는 것보다 간단하게 우리가 대상 변경이라고 하는 이 포인트에서 클릭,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이제 거래소랑 코스닥이 있는데 거래소랑 코스닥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티에프 같은 거는 빼겠다, 불성실 공시기업 같은 건 빼겠다, 뭐 투자 주의나 투자 경고 위험도 빼면은 이제 클릭하면 빠지는 거죠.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건데, 사실 저는 경고랑 투자 주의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상급등이나 이런 부분도 체크하지 저는 않고요. 우선주 같은 경우는 할, 하지 않으면 우선주나 거래정지, 정리매매, 그 다음에 이티엔 뭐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어, 뭐 환기 종목이라든지 뭐 이런 건 빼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설정을 해놓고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종목이 쭉 나옵니다. 그럼 오늘 이제 뭐 육십이 개인데 이거를 이제 등락률 상위로 놓고 보면은 상위순 오전장 딱 출발하면 상위순으로 놓고, 어, 쭉 보시, 보고 이렇게 놓고 좀 빨리 이렇게 보면 좋죠. 어, 보면서 이평선 하락에 있는 건 빼고 위로 상방으로 열려있는 종목들을 체크를 하고, 거기서 이제 수급이 지속적으로 붙는다면 단타 매매를 접근하는 부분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다음 뭐 검색식 부분에 이제 실시간 검색이라고 있어요. 이걸 실시간 검색을 딱 클릭을 하면 이제 창이 하나가 더 뜨는데요. 이제 공일오육이라고 하는 창이 뜹니다. 이렇게 공일오육이라는 창이 떠요. 그럼 이걸로 보시면 되거든요. 이걸로 보는데 아침에 이제 클릭을 할 때 이렇게 여기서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새로 고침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새로 나오는 걸 보고 보는 건데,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눌러져 있, 이게 십, 이게 뭐라 그래야 돼? 이런 식으로 된 표시가 일단 멈춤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계속 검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계속 넣었다 빠졌다 넣었다 빠졌다니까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어떻게 하냐, 이거를 이제 한번 클릭을 해주면 이제 화살표 방향으로 틀립니다. 그래서 한번 클릭하고 딱 이렇게 누르면 누르는 순간, 어, 검색식 상위로 쭉, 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이제 이렇게 여기서 이제 숫자를 눌러가면서 밑에 화살표로 눌러가거나 어, 이게 여기 클릭이 됐네요. 어, 화살표로 눌려 이렇게 내려가거나 아니면 어, 마우스로 클릭을 하셔가지고 오전장에 강세 종목들을 찾아가지고 여기서 단타 종목들을 찾아보면 좀 간단하게 우리가 어, 검색을 하고 오늘 시장에 좀 좋은 종목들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동평균선이 뭐 정배열 있는 종목들만 찾거나 이런 부분은 조건을 더 추가하시면 돼요. 근데 다만 뭐 키움증권에서 이제 검색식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좀 선별이나 이런 게 잘 되어, 그러니까 좀 부족하다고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오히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놓고 쭉 내려가면서 오전장 보면은 상위 하시 열 개나 열다섯 개, 뭐 많이 봐야 열 개나 열다섯 개이기 때문에 오전장 뭐 일 분 내에 한번 체크를 하면서 오늘 아, 이런 종목이 강하구나. 그래서 아, 근데 이 종목이 지금 오늘 시작하는 것 같다. 시작하는 자리다. 위로 열려 있고 수렴도 다 끝내고 나서 박스권 돌파하는 것 같다. 그러면 단기적인 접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현재 딱 눌렀을 때 이미 양봉이 많이 떠 있는 상태인데 역배열 상태에 뭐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이동평균선이 거의 맞은 상태까지 이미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미 올라온 데에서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사실 뭐 퍼센트를 따지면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항에 맞아 있는 구간에 이미 올라갔던 거는 스킵하면서 어 아직 위, 위로 방향에서 열려 있고 그 다음에 강도가 유지가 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들은 장중에 단기로도 볼 수 있고요. 오전장에 이제 갑자기 상한가를 가거나 이런 종목들을 체크를 해본다면 이제 그런 종목들은 이제 우리가 이게 오전장에 사실 뭐 봉 하나, 분봉짜리 봉 한두 개로 상한가 가는 건 검색식으로 아무리 빨리 본다고 해도 잡을, 잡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그렇지만 굉장히 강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이라면 우리가 먼저 체크를 해놓고, 어, 메모를 해놓고 앞으로 어떻게 흐름들을 살펴보면서 이 종목이 계속 강하다면 우리는 또 눌림을 기다려서 매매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좀 더 빠르게 우리가 대응을 하고 그 종목과 좀 더 친해지고 흐름들을 느낀다면 아무래도 익숙한 종목이 더 내가 접근도 하기도 쉽고 좋기 때문에 검색식을 뭐 이 정도의 검색식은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어, 이 검색식을 한번 넣어 두시고 한번 오전장이나, 어, 오후장에도 시장에 어떻게 또 새로운 종목들이 나왔느냐 체크를 하시면서, 어, 투자에 임한다면 좀 더 스마트하게 우리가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